우리가 의자에 앉아서 업무를 볼 때 위와 같이 앉는 분들도 있고 위와 같이 등에 기대서 앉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위와 같이 이렇게 흐느적 의자에 흘러내려져 앉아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쁜 자세로 앉는 게 편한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는 장요근의 단축입니다. 장요근은 고관절을 접어주는 근육인데 의자에 앉는다는 건 고관절이 접힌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상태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업무를 보시게 되면 이 길이에 장요근이 적응하게 돼서 장요근이 짧은 상태로 남아있게 되고 이는 잘못된 자세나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햄스트링의 단축입니다. 의자에 앉아 오랜 시간을 보내게 되면 햄스트링이 짧아지는데 햄스트링은 골반에 붙어 있어서 골반을 잡아당겨 후방경사 형태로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허리를 세우는 힘이 계속 약해져서 소파나 의자에 흘러내려 앉는 게 편한 자세가 완성이 됩니다. 세 번째로 엉덩이 근육의 약화입니다. 엉덩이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크고 강한 근육 중 하나인데요. 엉덩이 근육은 장요근과 서로 길항작용을 하는데요. 오랜 좌식 생활로 장요근이 짧아진다는 건 엉덩이 근육의 늘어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엉덩이 근육이 골반과 허리를 잘 받쳐주지 못하면 다른 근육에 부담이 전가되어서 올바르지 못한 자세가 되게 됩니다. 따라서 올바르게 앉는 자세를 유지하고 싶다면 첫 번째, 짧아진 장요근과 햄스트링을 스트레칭하고 두 번째, 약화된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한편 올바르게 의자에 앉는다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앞서 설명드린 근육들의 스트레칭 방법과 활성화 방법, 그리고 의자에 올바르게 앉는 방법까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효과적인 스트레칭을 위해서는 사전 약속이 필요한데요. 위와 같이 네발 자세로 엎드린 상태에서 꼬리뼈를 펼쳤다가 꼬리뼈를 말았다가 꼬리뼈를 펼쳐서 골반의 전방경사를 완성, 꼬리뼈를 말아서 골반의 후방경사를 완성. 위 작업을 반복하면서 꼬리뼈에 의해서 골반과 척추가 따라 움직인다는 것을 먼저 인지합니다. 이번에는 같은 동작을 서서 한번 반복해 보는데요. 양손을 무릎 위에 얹어두고 선 상태에서 꼬리뼈를 말았다 펼쳤다 반복하면서 이 꼬리뼈의 움직임에 따라 골반과 척추가 따라 움직인다는 것을 다시 한번 머릿속에 각인시킵니다. 그래서 잠시 후 스트레칭을 할 때 골반의 전방경사가 필요할 때, 후방경사가 필요할 때에 따라 꼬리뼈의 위치를 바꿔 효과적으로 스트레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장요근 스트레치예요. 벤치 위에 발 하나를 올려두시고 런지 자세로 앉습니다.
양손을 무릎 위에 올려두고 가슴과 허리를 편 상태에서 꼬리뼈를 강하게 말아서 골반을 후방경사 시켜주시면 허벅지와 사타구니가 강력하게 늘어나게 됩니다. 오랜 좌식 생활로 짧아져 있던 고관절 굴곡근들이 한 번에 시원하게 스트레칭이 되는데요. 삼십 초간 기다려준 뒤 발을 바꿔 반대편도 실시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 벤치 위에 뒤꿈치를 하나 올려두면 우리가 짧아진 햄스트링 때문에 구부정한 자세가 되는데, 이때 꼬리뼈를 완전히 펼쳐서 허리를 펴주고 허벅지를 쓸면서 아래로 쭉 내려가 줍니다. 그러면 시원하게 햄스트링을 스트레치할 수 있습니다. 무릎을 억지로 펴려고 하면 우리의 짧은 햄스트링 때문에 몸이 구부정해지는데, 이때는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꼬리뼈를 펼쳐서 허리를 펴는 것에 좀 더 집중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으로 햄스트링을 스트레치하는 방법입니다. 삼십 초간 햄스트링을 스트레치 해준 뒤 발을 바꿔서 반대편도 실시해줍니다. 다음은 잠들어 있는 엉덩이를 깨워볼 거예요. 자리 엎드린 상태에서 꼬리뼈를 야무지게 말아서 복부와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게 만들어 놓고, 이어서 발을 들고 무릎을 옆구리 방향으로 서로 교차해서 당겨주면서 엉덩이 근육을 깨워냅니다. 이 동작은 간단하지만 엉덩이 근육이 해야 하는 모든 해부학적 움직임, 고관절의 신전, 고관절의 외전, 고관절의 외회전까지 한 번에 자극할 수 있어 매우 훌륭한 동작입니다. 이십 회 반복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의자에 앉아서 일을 할 때 의자에 앉자마자 업무를 바로 시작하지 마시고요. 의자에 앉았을 때는 의자를 엉덩이 쪽으로 바짝 당겨주시고 엉덩이를 들썩들썩 몇 번 반복해주시면 좌골뼈 위에 완전하게 앉을 수 있게 돼서 허리와 목이 편안해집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 다시 흐느적 내려오게 될 텐데요. 이때는 아 맞다 맞다 하고 다시 한번 엉덩이를 들썩들썩 반복해서 좌골뼈로 올바르게 앉아있을 수 있도록 계속 신경을 써주세요. 그래서 올바른 자세로 앉기 위해서는 짧아진 장요근과 햄스트링을 스트레칭하는 것, 그 다음에 잠들어 있는 엉덩이 근육을 깨우는 것, 마지막으로 앉아서 일을 할 때 앉자마자 바로 일을 시작하지 말고 올바르게 의자를 잡아당겨 앉고 엉덩이를 들썩들썩 반복해서 좌골로 앉아 일을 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허리나 목 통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위 스트레칭은 최소 삼 세트 하루 틈틈이 계속 반복해 주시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